두 마리가, 야, 아이, 한 마리 어디 갔어? 헤헤, 그 엄청난 낙지를 놓쳤네. 이야, 아이고 좋다. 아, 저기 둥둥 떠가는 거 보이죠? 이놈! 아주 끝내주는 해루질 장비를 또 하나 만들었네. 엄청난 미역. 이건 어마어마한 미역이네. 이거 미역국 몇 번 끓여 먹을 수 있겠다. 대박. 박하지. 응, 근데 어디로 갔냐? 박하지를 분명 봤는데 사라졌네. 헤헤. 응. 자, 여기 낙지 한 마리가 있습니다. 반갑다. 잘 자란 게 뭐 탕탕이 감이네. 잘 자래, 탕탕이 감이야. Thank you. 음. 야, 물이 오늘 엄청 맑으네. 계속 이렇게 맑았으면 좋겠네. 아이고, 박하지 크다 이거. 오, 오, 보라돌이. 너 보라돌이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아이고, 아이고, 놓쳤네. 보라돌이를 놓쳤네. 헤헤. 여기도 보라돌이 한 마리. 야, 어, 이게 뭐냐? 어이구, 소라가 한 마리 있네. 소라. 여기도 박하지 한 마리 쓸만한 거. 어이구, 여긴 또 낙지가. 이게 웬일입니까? 두 마리가. 야, 아이, 한 마리 어디 갔어? 헤헤. 아쉽네. 야, 그 엄청난 낙지를 놓쳤네.
캬, 아우 좋다. 아, 저기 둥둥 떠가는 거 보이죠? 이놈. 어, 이야. 자, 여기도 박하지 한 마리. 이놈. 오, 이것도 쓸만하다. 나이스. 자, 저기 깊은 물속에 낙지 한 마리가 또 슬슬 겨다니고 있습니다. 이놈, 이리 와봐. 아이고, 멋지죠, 이거? 너무 멋지네요. 나이스. 여기는 박하지 한 마리가 이렇게. 아이고, 너무 적다. 방생. 요거는 좀 사이즈가 쓸만한 박하지. 나이스. 응? 이 소라가 들은 건가? 오, 여기도 또 보라돌이 한 마리. 야, 크다 커. 이거. 아이고, 여기도 이게 뭐냐? 소라 한 마리. 어우, 요것도 큼직하네 아주. 너 일로 와봐. 방생. 오, 예. 역시 낙지 고수한테나 보이는 게 낙지구먼. 음.
저 형이 이거 봐, 소라 봐. 응? 소라.
어허허. 아이고, 크다 커. 역시 고수의 눈은 밝구먼.
겁나게 많구나.
여기도 소라 있네. 어휴, 여기 안 하고. 야, 어쩜 이렇게 크냐 그래. 아, 여기도. 어, 아이, 떨어뜨렸다. 여기도 보라돌이, 오늘 보라돌이 엄청 많다. 어, 여기 낙지 한 마리 헤엄쳐간다. 이리 와봐. 아, 요 녀석. 반갑다. 박하지. 어, 응? 소라가 아니네. 자, 여기 낙지 구멍이 있는데, 어? 어디 갔어? 어디? 응? 없어졌네? 이놈! 아이고, 이놈 나왔다. 이런, 이놈이, <laughs> 손으로 쑤셔서 잡았어, 하나.
자, 여기도 소라가 한 마리 이렇게 묻혀 있는데 꺼내 보겠습니다. 아유, 안 나오냐? 자, 소라 한 마리. 음. 야, 여기도, 아유, 아이, 이거는 방생. 놔, 놔라 이놈아. 자, 여기도 소라 하나가 이렇게 파묻혀 있습니다. 아, 요거 소라. 여기도 하나가 또 파묻혀 있네. 저거 너무 편하겠죠? 야. 에? 그런가 봐요. 자, 여기도 또 한 마리가 숨어 있습니다. 아이고, 크다 커. 참, 소라가 여기저기 많습니다. 어, 이건 큰데? 어, 이거 안 집어져? 어휴, 크다 커. 어우, 크네. 음, 연어 멋집니다. 낙지. 연어. 아이고, 방생. 어, 또 방생. 오, 여기도 낙지 한 마리. 와우. 낙지 한 마리 보이죠, 여기? 자, 잡겠습니다. 아주 싱싱한 녀석. 나이스. 음. 요놈, 아, 이게 네가 튀어나왔구나, 이거.
아이고, 축하합니다.
아니, 여기서 수상해가지고 지금, 아, 여기 또 소, 소라 있었는데?
크네.
어디 갔냐?
어, 그, 그, 아, 뒤져봐. 손으로 뒤져봐.
에이. 자, 여기도 소라가 한 마리 있는데. 아이고, 크다, 커. 주먹소라. 박하지? 너는 방생. 이건 뭐냐? 이건 아닌가?
쑤시면 나와.
이쪽으로 나오네. 이쪽으로 나오네. 손 넣어보니까 이쪽으로 아마 나올 것 같네요. 아, 나온다.
나온다, 나온다.
크다.
아, 안 나오고 백이냐? 니가 니가 안 나오고 백이냐? <laughs> 머리가 잡혔는데 니가 안 나오고 백이 어디 갔어?
나온다, 나왔어.
나오지?
크다, 야.
에이. <laughs> 요 녀석.
야, 내가 못 보고 왔어요.
아, 나이스 나이스. 아, 못 보고 가는 것도 있어야 또 이렇게 얻어먹지.
물속에도 송어가 있다는 이야기야?
어, 있잖아. 나 올라오다가 봤잖아, 그거 하나.
어,
<laughs>